교체할 예정입니다 어, 저희 부모님 집에 도어락이 구매한지 한 10년 정도 됐는데 잘 안썼어요 건전지 빼놓고 잘 안썼는데 오히려 안쓰니까 좀 고장이 났습니다 건전지 넣어도 작동을 안하고 이 안에 잠금쇠 뭉치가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교체하려고 제품을 샀습니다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같은 게이트맨 제품 중에서 이번엔 좀 저렴한 제품을 샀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구매한 연장볼트 좀긴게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긴 볼트 하나랑 스마트 태그 하나 샀습니다 우선 기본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제품을 한번 분해해 보도록 할게요 잘 아시겠지만 이런 문은 좀 장착이 불가하죠. 그 터거리가 있고 기선 방화문 같지 않기 때문에 장착이 좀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못하는 건 아니죠. 제가 여기다 블록을 알루미늄 블록을 만들어서 덧대서 대전에 설치를 했었는데 한번 뜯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방식이어야 되는데 방식이 바뀌었으면 설치가 좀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 타공 부위나 홀이 다르면. 중에 확실히 어디가 고장났는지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어, 2층에도 같은 제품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음, 이건 분해해서 부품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드라이버 참 마음에 안 듭니다. 제가 가진 건 아니지만 드라이버가 커서 힘을 쓰긴 좋지만 무게 중심에한 말해서 이게 한 손으로 빨리 회전시키기가 좋지 않아요. 전동 드릴 가져올 거 그랬어요. Every morning's just the morning after. Every day we're fleeing from disaster. Every night is passing even faster. Leaving 열심히 뜯고 있는데 이게 또 같이 호환되는 건 아니겠죠 뜯어서 했더니 똑같이 브라켓이 되어 있으면 대량 난각 너무 튼튼히 달았네요 아 힘들어 드릴을 가져올 걸 자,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컨트롤러가 기존 제품은 좀 반짝반짝한 제품이었는데, 이 제품은 좀덜 반짝입니다. 플라스틱 같네요. 반짝이는 제품이 별로 좋지 않아서 저는 이걸 해봤습니다. 써보니까 반짝이 제품 별로 안좋을것 같아요. 나중에 플라스틱 부분이라 상하는 것 같아요. 많이 기존 거뗀가 보시면 이거 스크래치가 엄청 많이 나 있습니다. 아크릴 제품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 혼자서도 스크래치가 많이 다고 별로 안좋아하요 어차피 쓰다고각하는거좀 저렴한 거 사봤습니다 브라켓도좀 음. 바뀐 것 같은데요 바뀌었는데 포의 위치는 똑같습니다 이거는 다행이네요 포의 위치는 같습니다 역시 네. 그래서 일부러 같은 회사 제품을 재구매했습니다 네. 다행히 포의 위치가 같아서 우선은 다시 사용해도 될것 같습니다. 포를 추가 가공하지 않고. <목소리> <목소리> I saw your face painted on the wall, shapeless in space. Away the light, I remember you fading out of you. You're a memory now, you're all faded and brown. Just namelessly hung on the tip of my tongue in a silent remark. You're a memory now. You're just dust on the ground. Just a whisper of steam on the crest of a dream while I walk in the dark. I bought